간부. 오늘은 제발 백억 만들어서 천만방 가자. 고돌이가 하나도 없네. 똥 먹고 싶었는데. 구사.
아유, 미안, 미안.
오, 광 다 들었어.
삼광.
이런. 에이, 우선 먹어.
아우, 쌌나봐.
아이, 진짜.
잘 먹겠습니다.
그냥 스톱할 걸 했나?
스탑. 조금만 먹지 뭐.
무섭게 쪼카 두 개를 뽑아. 이런 미션도 없네.
잘 먹겠습니다. 광이 세 개.
그렇죠.
아하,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.
자, 흔들었습니다.
이런 씨. 미션 했네. 여덟 배. 아, 큰일났다.
스탑!
복수한다. 고돌이. 아, 당연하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어쩌다 보니 수류탄.
잘 붙네. 미션 또 하겠네. 아, 고돌이 나왔네.
이게 바로 고돌이.
이런 씨. 미션은 깼어.
삼광.
오 점. 좋네. 어?
스탑. 조금만 먹지 뭐.
삼 구자 안 되겠지. 두 장 들고 있어서 확률적으로 뭘
광이 세 개.
아, 오강 가네.
아우, 쌌나봐.
이런 씨.
아이코, 미안 미안.
아, 이렇게 후달려. 배가. 멍따. 아, 정말.
잘 먹겠습니다.
멍따까지 하겠네. 아, 씨.
원고.
어.
그렇지, 투고.
오링?
자, 속 쓰리고.
스톱해.
코.
상큼하게 사광.
아씨, 맵다.
초단 달성.
십억. 이럴 줄 알았으면 천만만 가서 놀걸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일. 아씨, 미션도 뒤집고. 겁나 잘 붙네.
요.
야, 한 판을 못 이겨. 이럴 수가.
광이 세 개.
이기긴 이겼네.
스탑. 조금만 먹. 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음.
하하, 이거 꼭 이겨야 되겠네.
우후, 이삼광. 스탑. 조금만 먹지 뭐.
나는 일 뽑는 선수야.
아우, 아.
일을 어쩜 이렇게 잘 뽑아.
아우, 쌌나봐.
이런 씨.
아, 다행이다.
청단했나? 본래 홍단 구사.
음, 이 맛이야. 세 개. 원고.
아이코, 미안, 미안.
미안, 미안.
청단이 문제인데.
아, 쌌다.
Two go. 음, 이 맛이야. 이거 모으는 거 힘들었어. Three go. 상큼하게 사광.
구, 내꺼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뭐야. 이런 씨. 큰일.
아우, 쌌나봐.
야! 미션, 아, 했다고 느꼈는데.
자, 흔들어 볼게요. 이야, 이 맛이지.
큰일 났네. 졌네, 졌어.
이게 바로 고돌이. 원고.
제발 미션.
아휴, 미안, 미안.
아, 안돼, 미션. 풍 안돼. 그렇지. 미션 했네, 간신히. 다행이다. 큰일 날 뻔했네. 어, 문 닫았어? 고맙네.
광이 세 개. 스탑. 그거야 먹지 뭐.
똥, 똥, 똥. 야! 음, 조카도 없고, 폭탄 하나. 싸라.
어휴, 죄송.
어, 씨.
잘 먹겠습니다.
쓸, 초짜다.
폭탄 갑니다.
쓸 못하면 죽어. 끝났네.
폭탄! 깨끗하게 싹쓸이.
아이고, 참네.
이제 그만.
팔밖에 없어. 고두리가 없나? 이가 없나 보나? 아니면 있으면 쌀까봐?
아휴, 이거 모으는 거 힘들었어.
어휴, 죄송.
이런, 씨.
아휴, 미안, 미안.
이런. 하나 더.
여기까지.
응. 패가 슬프네. 두 장, 두 장, 두 장.
조심해, 따닥이야.
아이고, 슬퍼, 슬퍼.
아, 쌌다.
슬프네, 슬퍼.
아휴, 미안, 미안.
안 돼, 팔 미션 갔구나.
아이코, 미안, 미안. 후, 이거, 이거.
똥은 잘 먹어. 역시 사과 폭탄이었어.
폭탄!
사과 폭탄이었어.
이제 그만.
마음 놓고 본데 희한하네. 손을 털었다고? 아유, 이런 사람한테 지고 있으니.
팡팡 겁나 잘하시네. 수류탄? 비?
자, 흔들어 볼게요.
야, 그걸 흔드니 또 오링이네.
이게 바로 고돌이.
에휴, 진짜 안 도와주네.
시작하자. 원고.
잘 치는 건 아닌데 저렇게 잘 붙으니.
우산 써야지.
어차피 오링인데 뭐.
비삼광.
어, 그럼 나 쓰라서
스탑.
껍데기 쿠사를 들고 이렇게 먹었어.
어머, 썼나?
야, 이 맛이지.
꼭 싸. 먹을 거 이렇게 주고. 아, 아, 힘 빠져.
여기까지.
와,
아휴, 미안, 미안.
잘 붙네.
시작하자. 원고. 스탑.
그냥 오링 내주지.
아이고, 이거 어쩌나.
수류탄. 어휴, 죄송.
응.
어머, 썼나? <laughs> 어머, 깨끗하기도 하지. 스탑! 조금만 먹지 뭐.
여기서 과연
어휴, 죄송. 아이코, 미안, 미안.
과연, 과연. 개뿔이다.
흔들흔들.
스탑.